잘 안 보이긴 한데. 저쪽에.
원래는 한 삽 정도 해가지고 뒤집으면 좋아요. 땅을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뒤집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딱 삽질해가지고.
맨 처음에 가로 1m, 세로 1m 해갖고 줄을 그어가지고 마름질을 한 다음에 두 번째 깊이 한 20cm 정도를 흙을 갈아엎어요. 기경을 해요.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이 기경하는 모습이거든요. 그 다음에 잡초나 풀 등이 이물질을 제거하고 평활하게 이제 약간 살짝 경사지게 만들어야 돼요. 두 번째는. 이제 잡초나 돌 같은 거를 살짝 걷어내면서 이물질 같은 걸 걷어내면서 평활하게 만들면 돼요. 약간 경사지도록. 하고 돌 같은 건 건져내고 이물질도 건져내고 그리고 살짝 경사지게 온다 생각하고.
경사진다고 하면 이렇게 내리막을 주라는 거예요?
근데 심하게는 아니고 살짝 그냥 느낌으로만, 어? 막 심하게 경사지면 안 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복합 비료를 살짝 집어봐요. 자꾸 준다고 했는데 이제 복합 비료를 20g을 줘야 하거든요. 골고루 이렇게 뿌려주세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네. 그러고 나서 거기 있는 흙을 이리 밀어야 되겠네. 세상을 마시려고.
한 이렇게 놓으시면 안 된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번 잔디를 한번 식재해 보세요. 맨 처음에 전면 식재.
이렇게 높이가 안 맞을 때는 홈파기를 해가지고 맞춰서, 홈파기를 해가지고 다시 넣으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 됩니다. 거의 붙여, 살짝만 떼고, 약간 1m만 떼고, 1cm, 1cm만.
그리고 땅을 평탄하게 가져라는 얘기죠.
예.
어? 돌을 뒤로 굴러가는 동안 잘 치죠. 여기를 그러고 이제 부탁을 하면서 심어가라고.
그 다음까지만 심어주세요. 여기까지만.
심하세요?
거기 좀 높으니까 홈파기 해가지고, 그러고 나서 이제 흙을 삽으로 이제,
여기도 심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심어야죠.
나온 건 다시
이쪽으로
예.
나온 거만.
준 것만 다 심으면 돼요. 거기서.
간다는 거.
예.
회비 뭐 한다고 안 했어요?
아까 했어요.
했죠.
예.
주는 한다고.
20g. 그냥 흉내만 내. 흙으로 그냥 뿌려주면 돼요. 붙어라고. 원래는 그 롤링으로 지나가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시험 보는 걸로 하니까 아까 그리고 간격이 이음매 떼장이 넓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호미등으로 이렇게 홈파기 해갖고 붙여주면 돼요. 너무 넓을 때는. 그걸 물어볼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떼장을 이렇게 심으면 이렇게 했는데 너무 떼장과 떼장이 넓을 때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 호미등으로 파가지고 홈파기해서 이렇게 붙여가면 된다고.
여기에 흙 너무 두껍게 묻으면 다 이렇게 해서 해줘야죠, 많이.
네. 그리고 사이사이 흙이 이렇게 제대로, 아까 1cm씩 뗀 자리에 흙이 제대로 들어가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끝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잔디 붙인 후에 충분히 6리터 정도 물을 줘야 돼요. 근데 물까지는 안 주고 그것도 그냥 말로만 할 거예요. 이렇게 하면 잔디 식재는 끝났습니다. 이번엔 어긋나기 식재입니다. 아니, 처음엔 다 놔라겠잖아요, 제가.
아,
무조건.
한 줄은 다 놔가지고 빼가지고 밑으로 내려요. 그래가지고 어긋나기 식재는 거기 그만큼 이렇게 밑으로 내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좀 높으면 살짝 파주면서 여기 제가 여기 옆에다 놔야 하잖아요.
여기요?
거기 그 다음에 좀 수평 맞춰가지고 해가지고 이제 놔주세요.
네. 해갖고.
흙으로 이제
여기서 그만 할 때까지 계속 봐야 돼.
준 거는 다 심어야 돼.
중간에 다시 해야 되고.
네.
시간이 없는
시간 안 부족해요. 이것도 시간 남아요.
이게
선생님, 잔디 식재 중에서는 그러면 어긋나기 식재를 하시오. 이거 하나가 나올 수 있는 거죠?
네, 어긋나기 식재.
전면 식재를 하시오. 이렇게 하나가.
네. 4개 중에 하나만. 네.
아, 그럼 되게 좀 이제 그거 뛰어서
이음매 식재 있고 또 이제 파종이 있어. 잔디 파종이.
뿌리 씨 뿌리는 거?
네.
이렇게 먼저 밟으면 안 돼요?
여기 이제 여기를 먼저 이렇게 살짝 펴준 다음에, 예.
펴주고 밟아요.
예. 골고루 다 가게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삽으로 때리고 밟아주고 마지막으로, 예.
삽으로 때리고 발로 밟고.
돌은 치우고.
이놈들이 진짜
그래서,
모르고 해야 한다는 이야기죠?
예. 흙을 엎어하고 위에 흙을 밑에다 넣으면서, 예.
아, 요거 깊이 간다. 그러니까 깊이 하지 마라 그랬지?
이제 그 정도 파시고 이제 수평하게 땅을 골라, 이제 돌이나 이물질은 걷어내고요.
그러고 나서 살짝 땅을 평활하게 해준 다음에 상을 살짝 골라준 다음에 이제 비료, 복합 비료를 20g 정도를 뿌려주세요.
어르고.
흉내를 내주세요. 복합 비료 20g.
뭘.
예. 모래로 그냥 뿌려주면 돼요.
자,
그게 비료라 생각하시고
복합비로 해갖고 지금 20g 여기다 프린트 다 한 푸대네.
20g을 예, 뿌린 다음에 이제 예?
한 푸대요. 아, 20g, 20kg가 아니라 20g.
20g이 20g이요. 쬐끔이죠. 그리고 나서 이거를 3cm로 이음매 식재를 한번 해보세요.
화분이네. 아니, 이제 이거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이거 식재하면 돼요. 아까 제가 물어봤던 거, 떼짱과 떼짱이 너무 간격이 클 때는 어떻게 하냐고. 그럴 때는 호미로 홈파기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떼짱을 붙여준다고 그렇게 얘기하면 돼요.
요거 이제 3cm를 잘라줬다 하고 요거 3cm
3cm. 아니요, 3cm로 띄어서 아예 식재를 하세요. 그 정도로.
해갖고 이음매가요?
예, 예, 이음매.
그리고 띄어라고
예, 3cm 띄고. 3cm 좀 더 띄어야 돼. 3cm 될 것 같은데요. 뭐 밑에도 똑같이 3cm. 그렇게 말고 사이와 사이 가운데로 놔야죠.
요것도 3cm 여기로
사이와 사이 그런 식으로 3cm 떼야죠. 조금 더 떼주세요.
이렇게
예. 사방으로 3cm예요. 사방으로. 사방으로. 이렇게 하고 그 밑에까지만 한 번만 더.
여기는 안 해도 넘어가고.
거기는 넘어가니까.
물은 몇 리터 관수한다겠어요? 6리터.
오, 찍었어.
1리터요, 6리터?
6리터. 네.
6리터면 얼마야?
마무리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근데 흙을 부어줘야죠. 삽으로, 삽으로.
아, 다리 아파. 충분히 흙을.
네, 삽으로 때려주세요. 역시 힘이 좋으니까. 뭐 마지막에 6리터 물로 관수해주면 끝납니다.